이걸 왜 흘려 보냅니까?
거기에 녹이 제일 많이 들었는데.
영양의 보고인데.
왜 생수? 물맛이 어찌나 좋은지 먹으면 몸에 좋죠.
그냥 일단 많이 드시네요.
잡스라
연애. 자, 오늘의 주제는 라면을 끓일 때 수돗물 대 생수, 어떤 물을 사용하는 게 좋을까요? 입니다.
아, 이거 뭐 이게 당연히 수돗물 아닙니까?
김묘성은 어떤 의견입니까? 수돗물. 자, 홍원은요?
네.
저는 당연히 생수라고 생각합니다.
오, 생수요. 엠장은요?
당연히 수돗물이지.
수돗물. 오창석은?
생수입니다.
생수.
2대2예요.
작가는?
생수입니다.
생수.
오, 3대 2야?
생수입니다.
<laughs>
아, 말투부터 잡고 들어갑니다.
음.
조롱입니다. <laughs>
그러면 먼저 생수파 의견을 먼저 들어볼까요? 자, 생수.
좋아요.
일단 수돗물은 중금속이 나올 수도 있다, 뭐 안 좋은 게 나올 수 있다라는 인식이 있습니다.
어허, 이거 지금 아리수 비하 아닙니까?
아.
아닙니다, 아니요. 일부.
일부.
다 그런 건 아닙니다.
아니 뭐 이게 인천에서 그때 수돗물에서 뭐가 나와가지고 벌레 같은 게 나와가지고 문제가 됐던 적도 있고 그래서 아직까지 수돗물에 대한 불신이 좀 존재하는 것도 사실이에요.
네.
그런데 내가 봤을 때 좀 너무 기우고요. 수돗물이 굉장히 우리나라 품질이 좋습니다.
네.
전 세계적으로 수돗물 수질을 따져봤을 때 우리나라 이제 서울 기준, 아리수 기준으로 따져봤을 때 8위인가 그래요, 우리나라가.
네.
오.
상하수 처리가 세계 1위급이라고 제가 과학자에게 물어봤습니다.
이야.
야.
수돗물도 충분히 양질의 물, 깨끗한 물이다.
네.
생수로 할 필요가 없다라는 말씀이시고요. 그럼 오창석 평론가.
수돗물의 품질은 굉장히 뛰어난 게 맞아요. 맞는데 중요한 것은 그 수도가 흘러오는 상하수도관과 수도 꼭지
예. 그렇게 많이들 얘기하지요.
<laughs>
안에 찌꺼기. 여러분 지금 세면대 있잖아요.
네. 네.
화장실에 세면대. 그거 한번 돌려서 한번 꺼내 보십시오. 바로 녹물이나 뭔가 부유물 같은 게
더럽죠.
그치.
보입니다. 저는 이제 수돗물은 그래서 믿지만 수돗물을 흘러오는 이 관을 못 믿기 때문에 생수를 쓴다. 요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필터형 헤드도 나오기 때문에 깨름직하면 그걸 그냥 끼워가지고 사용해도 되는데 이 상하수도관 뭐냐 그 인체의 <laughs> 그렇죠.
상수도관이겠지? 하수도는 아니고.
상수도관.
상수도관. 그게 몸에 인체에 해를 끼칠 만큼 그렇게 나쁜 물질이 나오지 않는다라는 의견이 있네요.
그리고 웬만큼의 그런 뭐 철분 때는요, 몸에 또 철분도 필요한 성분 중에 하나니까요.
아, 철분이 필요해서 실제 철을.
그럼요.
숟가락도 씹어 먹는다고.
그렇게 얼떨결에 뭐 칼슘이나 칼륨이 들어올 수도 있는 거고요.
미네랄이라고 표현을 하는 것이니까요.
네. 그리고 너무 이렇게 정수된 것들만 먹다 보면 몸이 나약해집니다.
네.
그렇게 얘기하면 진짜 무논리가 되는 것 같잖아, 우리가.
아니요, 논리야. 이것보다 완벽한 논리가 어디 있습니까?
자, 이렇게 얘기를 듣다 보면 저는 개인적으로 마음이 수돗물파 쪽으로 좀 기울거든요.
네.
네.
왜 그렇습니까?
생수파 쪽에서 좀 저의 마음을 흔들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좀 더 첨언하자면 그렇게 따지면 모든 음식은 다 생수로 처리해야 됩니다.
네. 네.
그렇잖아. 쌀 씻는 것도 그렇고 찌개 끓이는 것도 그렇고 다 생수로 합니까?
그러네.
오, 이 주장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오.
저는 그렇게 합니다.
살이란다.
<laughs>
쌀을 생수로 씻는다고요?
웬만하면 생수가 있으면 생수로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쌀값보다 물값이 더 나온다고요.
그러게요.
생수값이.
예.
그래서 끊고 햇반을 돌아왔었습니다.
근데 창서는 좀 이해하겠습니다.
그 방법이 있군요.
씻는 물이 많이 안 들기 때문에.
평생 쓰는 수도량.
네.
제가 아무리 많이 써도 끝까지 못 따라갑니다.
네.
금방 끝나거든요.
아, 모두에게 물 쓰는 총량은 똑같구만.
네.
이 이야기를 들으면 수돗물도 충분히 깨끗하다. 지금 이 논리가 지금 대세인 것 같은데.
음. 음. 음.
저는 생수에 한 표를 던지는 게 생수에는 염소 처리가 되지 않아 밀봉된 형태로 판매가 됩니다.
네.
그래서 바로 따서 먹을 수 있는 생수는 화학 처리가 많이 돼 있지 않아요.
어.
그만큼 몸에 좋다는 거죠.
아.
네.
어.
그래서 저는 생수에게 한 표를 던지고 싶습니다.
어.
어디다 적어놨냐, 작가야. <laughs> 어디지?
하지만 그러면 한편으로는 물론 생수가 우리가 마시는 물이니까 깨끗한 물이겠지만 매번 라면을 끓이거나 요리를 할 때 생수를 사용하면 경제적인 비용 부담을 무시할 수 없다라는 의견이
네.
그래요.
나올 수도 있거든요. 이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수돗물로 하게 됩니다. 그걸 다 생수로 어떻게 합니까?
담배 안 피고 술 안 먹으면 됩니다.
논리.
헛짓거리 하지 말고.
야, 나 앞으로 술 처먹는 거 내가 보기만 해봐, 너.
아, 뿜뿜.
작가는 어떤 의견을 혹시 갖고 있나요?
저는 지금 말씀하신 분들 다 안 당해봐서 그런다.
뭘 당해봤어요?
오?
인천 그 서구
아.
응.
수돗물 피해자입니다.
오.
아.
저는 몇 달 동안 저희는 생수를 다 배달시켜서 먹었어요.
어.
물론 인천시에서 다 보상을 해주셔가지고 나중에 받긴 했지만 너무 힘들었어요.
네.
그때 수돗물 저희 집 부모님은 수돗물로 다 음식을 하시거든요. 뭐
응.
네.
쌀도 따고. 근데 그 수돗물을 봤는데 도저히 이걸 못 봤으면 모르겠는데 봤으니까 절대 네.
빨간 수돗물?
그래서 한번 그렇게 당하고 나니 원래도 좀 생수를 좀 사용하는 편이었지만 더욱 더 생수를 더 그러니까 좀 수돗물을
네.
불신이 좀 깊어졌구나.
아무래도 네. 근데 이거는 경험상이기 때문에 이건 약간 어떤 논리도 이길 수 없습니다.
근데 이 수돗물을
그치.
음.
끓이면 100도씨가 넘으면 물 안에 있는 어떤 그 안 좋은 물질들은 좀 이렇게 없어진다라고 알고
네. 웬만하면
근데 이제 그 안에
있지 않습니까?
죽잖아요.
세균이나 이런 것들은 사라지는데 석회질이나 이런 물리적인 이물질 같은 것들은 아무리 가열해도 사라지지 않으니까 먹으면 몸에 좋죠.
네. 네.
아, 몸에 좋아요?
<laughs> 이게 아니 동남아 같은 경우는 물 안 좋은데 중국이나 내륙지방 같은 데 가면 수돗물에 석회질이 많아가지고 절대 먹지 말라 그래. 배탈 난다고.
그치.
동남아도 그렇고. 근데 우리나라는 그렇지 않잖아요.
그렇죠.
예.
예, 물 자체가.
먹어서 크게 문제가 안 생깁니다. 이게 인천 서구 같은 거는 서구 같은 곳은 서구 같은 곳 나도 인천 사람입니다.
소 같은 거는. <laughs>
살기 좋은 부평구 출신입니다. 서구 같은 곳과 비교하지 말아주세요. 아니 저 특이 케이스고 이제 그것 때문에 트라우마가 생겨서 생수를 먹는 거는 충분히 이해가 되나
그쵸. 그건 이해돼요.
음.
뭐 그런 거 없이 그냥 막연하게 수돗물에 대한 불신 때문에 그러신다고 하면 수돗물을 한번 드셔보시라.
생수가 없을 때, 정수기가 없을 때 수돗물 따라서 물 드십니까?
어이 그럼요. 벌컥벌컥 먹어요. 입 대고 마십니다.
아, 근데 MC장원 집에 가니까 정수기가 있더라고요.
네. 그 수돗물 담아놓는데요, 그냥.
물 걸러주는 거죠?
그냥 물통일 뿐이다.
네, 필터 없어요.
아.
수돗물 담아놓는 통이에요.
그냥 그 주전자 크기도 아니고 책상 반만한 크기예요.
그러니까
반신욕 하는데요, 반신욕.
물 탱크 같은 거죠?
<laughs> 네, 수돗물 받아놓고선 저는 거기서 미생물을 키워요.
<laughs> 일부러.
네, 제가 먹으려고 다.
네.
네, 브루타 잘 쓰고 계시죠?
네. 잘 쓰고 있습니다. 물맛이 어찌나 좋은지. 근데 결국 그 수돗물로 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그거.
거른 거죠.
네.
수돗물 필터
사실
정수기를 한 거죠.
거쳐서.
그거 저기 뭐냐 우리나라에서는 별로 필요 없대요.
네,
그래요.
왜냐면
맞아요.
맞아요.
유럽에서 석회질이 많기 때문에 그 석회질 걸러주려고 쓰는 정수기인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쓸데없이 그걸 쓰는데 제가 쓰고 있죠.
독일 이런데.
몸소.
미드나 미국 영화 같은 거 보면 약 같은 거 먹을 때 그냥 수돗물 이렇게
네.
맞아.
틀어서 받아서 그걸로 마시잖아.
아, 그래요?
그리고 쓰러져서 죽잖아.
<laughs>
뭘 본 거예요?
<laughs> 뭘 본 거야? 존나 웃기네.
뭘 본 거예요?
아, 약이 잘못됐나 봐요. 수돗물은 제대로 됐는데.
아니 수돗물 받아서 그냥 먹습니다. 그 보면.
예.
근데 우리나라보다 훨씬 수질이 안 좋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렇다니까.
수돗물이.
근데도.
그런데도 그냥 먹습니다.
예.
인식의 차이인 거죠.
그곳보다 우리나라 아리수가 품질이 분명히 좋을 것 같은데 다시 말씀드리지만 어쨌든 기분 탓.
예. 기분 탓.
그 외국인이 우리나라에서 자전거로 국토종주가를 한 그 기획 기사가 있어요. 거기서 우리나라를 극찬했던 것 중에 하나가 상수도 시스템이 너무 잘 돼 있어서 어디서든 식수를 얻을 수 있다.
그건 진짜 축복이야.
그 기사 이틀 뒤에 후속 보도 보셨습니까?
그 배탈 심하게 걸렸죠.
배앓이로 탈수 증상 받았다고.
그거 팩트 아닙니다 이거.
다시는 자전거를 탈 수 없었다는.
네, 팩트 아닙니다. 김익근 자꾸 웃기려는 욕심에 지금 자꾸 이상한 말 하고 뭘 본
예.
가짜뉴스 생산하고 있어요.
거야?
매워 나왔다.
아니 뭘 본 거야?
지금 스스로 엄청 만족했어 지금.
뿌듯해한다. 뿌듯해한다.
아, 만족해.
내가 잡아줬어. 내가 잡아줬어. 존나 웃기다.
서로 자기 탓이래.
뭘 본 거야 하면서 콧구멍이 엄청 벌렁.
내가 잘 던져준 거야.
내 입에서 나온 거잖아.
상황을 잘 깔았잖아.
자기 만족하면 콧구멍이 막 500원 많아져.
안 그랬어. 너 뭘 본 거야? 안 그랬다고.
생수파 세 분께 제가 질문 한번 드릴게요. 그러면 라면은 생수로 끓여요.
네.
그러면 비빔면은 끓인 다음에 물을 버리죠.
네. 네.
그 다음에 그 면을 식혀야 되잖아.
네.
네.
수돗물을 틀든 해가지고.
와.
야, 고민되겠다 이 사람들.
그러면 그 식히는 물을 생수로 식힙니까?
야.
오늘 갑자기 왜 그러십니까?
<laughs> 와, 질문 좋다.
<laughs> 갑자기
그래,
와.
똑똑해지셨습니다.
식히는 물 어떻게 합니까, 오창석 씨?
<laughs>
저는 비빔면을 안 먹습니다.
논리적이군요.
살면서 단 한 번도 먹어본 적 없습니까?
아, 먹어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그게 뭔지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대입이 안 되네요. <laughs>
어떻습니까, 홍원 씨?
솔직히 여기서 흔들립니다.
네.
비빔면은 수돗물로 해요.
아, 씻는 거는
그 비빔면보다 라면을 더 먹고 그리고 생수는 사실 몸에 좋잖아요.
몸에 좋진 않죠.
라벨 보면은
약수입니까? 생수가 약수예요?
라벨 보면
어디서 막 그 백두대간인가 그 가져오잖아요. 막 여러 성분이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라면 솔직히 몸에 안 좋잖아. 그 이왕이면 난 생수 넣어서 먹는 게 낫지 않냐.
아, 중화시킨다. 라면에 뭐
어.
아, 하나 질문해 봅시다.
몸에 안 좋은 거를.
그러면 집에 가거름 얼리실 때 수돗물 쓰시나요?
네.
생수 쓰시나요?
나 이거는 생수습니다.
생수죠.
왜 생수 써?
이거 무조건 맞아요.
아, 그래 이건 생수야?
왜 생수 쓰는 겁니까?
왜?
나는 약간 옛날 사람인가 봐요. 뭐 끓이면 다 죽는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는 거지.
아.
그래서 물을 끓이고 이거는 그냥 수돗물 해도 되지만 얼음 같은 경우는 그냥 그대로를 보존시키는 듯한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
야.
그래서 끓이지 않으면은 죽지 않는다라는 생각이 있기 때문에 얼음은 생수로 한다는 거죠.
얼음은 그래서
아, 근데 수돗물로 하셔도 괜찮은 게 그 냉동실에서 그 세균들이 얼어서 죽어요.
네.
아니죠. 냉동시키면 거기서 활동을 안 하고 있다가 녹으면 살아납니다.
그러면은 생수를 써야겠네요. 근데 수돗물을 쓰신다면서요?
저는 수돗물 써요. 얼음도 수돗물 씁니다.
얼음도?
그래서 그 얼음을 어디에 쓰십니까?
동물들 먹여요. 제가 먹습니다.
형 아예 수돗물 파네.
물값 안 들으시겠어요.
진짜 아예 수돗물.
왜 안 들죠?
그냥 브리타값만 드는 거죠.
근데
브리타도 필터 안 사니까.
알잖아요. 탄산수로 오지게 먹는 거.
<laughs> 탄산수는 왜 그런 겁니까?
수돗물이 찝찝해요. <laughs> 직접 먹는 건 찝찝해요. 스프로 가려줘야 돼요.
아주 높은 확률로 이 방송이 끝나고 아리수에서 근무하시는 분 댓글 답니다.
네. 네.
그치?
아, 전 탄산수는 이제 수돗물을 못 믿어서 먹는 게 아니라 그냥
맛있었어?
그냥 M장은 모든 걸 다 갖추고 있어야 되는 사람 같아.
청량감 때문에 먹는 거예요. 청량감 때문에. 왜요?
집에 수돗물도 쓰지, 탄산수도 쓰지.
수돗물은 수돗물대로 먹어.
브리타,
탄산수도 먹어. 브리타 사가지고 정수된 물도 먹어. 탄산수도 사 먹어.
다 있어.
그냥 일단 많이 드시네요.
그치?
<laughs> 물 추가.
<laughs> 눈이
<laughs>
아니 왜냐면 수돗물을 전 믿어요.
갖추고 있어야 되는 것 같아.
믿는데 그 약간 염소 맛이 나잖아요.
왜 그렇게 느껴져요?
살짝 느껴지죠.
어.
그래서 직접은 먹지 않아요. 웬만하면 이제 뭐 먹을 식수가 없으면 먹기도 하는데 <laughs> 라면 끓이고 국 끓이고 찌개 끓일 때는 양념을 넣으니까 그 맛이 사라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거 할 때는 편하게 쓰고.
라면 먹고 싶다.
그러니까 수돗물이 깨끗한 거 인정. 그래서 먹을 수 있지만 생으로 먹으면 염소 맛이 난다.
인정.
근데 다른데 요리를 해서 맛을 없애면 가능하다.
감춰주면 괜찮다. 네.
오, 논리적인데요?
네.
수돗물을 식수로 안전하게 이용하려면 처음 나온 수돗물을 흘려보내고 1, 2분 나오는 물을 사용하거나 마시기 전 높은 온도에서 가열시킨 후에 먹는 것이 좋다라고 하니 어쨌든 처음에 수돗물이 흘러나올 때는 저도 약간 물 틀어놓고 설거지할 때 조금 있다가 설거지를 하거든요.
어. 가열! 그럼 괜찮네.
근데 그 물이 아깝잖아요?
아, 잘 모르시네
그쵸?
그럴 바에는 그냥 생수를 쓰는 게 낫죠.
이분들.
생수는 버리는 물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치.
그렇습니다.
네.
그래도 비싸.
수도세가 또 있으니까.
그리고 입에 들어가는 건데 조금 챙깁시다. 돈 들어도.
여러분, 그 아기가 태어나면 엄마가 꼭 해주고 싶어하는 게 있어요.
뭐예요?
바로 초유를 먹이는 거거든요. 수돗물도 맨 처음 틀었을 때 나오는 그 응축되어 있는
초수.
아, 초수.
초수! 이걸 왜 흘려 보냅니까?
그래.
영양의 보고인데.
거기에 녹이 제일 많이 들었는데.
네.
영양에 보고하지 않았습니까?
네.
그러면은 형수가 매번 이 초수를 형한테 드리고 두 번째 물만 자기가 먹으면 괜찮습니까?
네. 네. 저는요, 와이프가 더 오래 살았으면 좋겠어요. 저보다 말이죠. 그래서 저는 와이프를 챙겨주죠.
아,
그래서 매일 아침 초수를 줍니다.
초수를 서로 초수 먹이려고.
건강하라고. 예. 그래서 그런지 점점 이가 누래지더라고요.
<laughs> 눈물겹군요.
네. 아, 근데 다들 의견이 다 일리가 있습니다. 논리가 있고.
저는 그래서 계속 이렇게 살 거예요.
네, 저 다양한 주장 가운데 저의 마음을 사로잡은 건 M장의 발언이었습니다.
네. 음.
바로 수돗물은 깨끗하다, 믿을 수 있다.
음.
그런데 염소맛 때문에 살짝 마음이 걸리니까 조리하는 데 쓰는 수돗물은 인정.
음.
근데 생으로 먹는 수돗물은 생수.
음.
저는 이렇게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탁월한 선택이십니다. 아.
이미 원래 그랬던 것 같은데?
지금 보니까 염소 중독된 것 같아요.
여러분, 초수를 드십시오.
초수.
네. 익근 토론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하네요. 뭐.
존니의
김익
말하고 마음.